제십삼 차 한일불교 평화국토순례 행진이 어제 백제의 고도 부여 미암사에서 시작됐습니다. 미암사 주지 만청스님은 대회사를 통해 백제 성왕 때 율사와 선사, 비구니를 일본에 파견하고 장인들도 일본에 보내 사원을 짓게 했다고 말했으며, 이에 한일불교 세계평화행진 공동 일본 측 마키노 단장은 유서 깊은 백제의 고도 부여에서 걷기 대회를 치를 수 있도록 배려해준 미암사 주지 만청스님에게 감사드린다고 밝혔습니다. 한일불교 세계평화행진공동단장 진관스님은 한일 양국의 종교인들이 지난날 비극의 역사를 넘어 평화를 실천하고자 국토 순례를 마련했다며 동북아 평화를 위해 양국 불교도들과 함께 노력하자고 강조했습니다. 한편 이날 걷기 행진에는 계양산 미암사 세계 최대 와불과 쌀 바위를 둘러보고 부여 정림사지 오 층 석탑 등을 순례했습니다.